엄마 아빠.
뭐야, 지금 죽겠다는 소리야?
거기서 잘 지내고 계셔야 돼요.
물에 빠질 것 같은 여자를 남자가 구해준다.
어머, 왜 이래요?
당신이야말로 위험하게 뭐 하는 거예요? 지금 출근 시간이에요. 얼른 가요.
여자랑 남자를 드론으로 보고 있는 회장님.
내 딸이 왜 남자랑 사라지는 거야? 누구야 저 자식은?
본사 출근 중이니 걱정 마세요. 같이 간 건 김 과장입니다.
여자는 고마운 마음에 커피를 주고
이거 커피예요. 지나가다 하나 더 샀어요.
착하네. 안 되겠다. 내가 도와줘야겠어.
남자는 여자를 자꾸 신경 쓰면서 책상을 꾸미기 시작했다.
이거 신입 환영 이벤트래요. 인사팀이 꾸며놨대요.
신입한테 이런 걸 다 해주네요.
인생도 일도 예쁘게 꾸며야 할 맛이 나는 거죠.
제 취향은 아니긴 한데.
남자는 당황하고
김 과장님, 저 오늘 옷 어때요?
응, 괜찮아.
아니, 옷에 무슨 색이 이렇게 많아? 검정이냐 노랑이냐 뭘로 하지?
노랑이지. 노랑은 피부도 밝아 보이고 얼굴이 화사해 보여. 검정은 너무 장례식 같잖아.
혹시 나한테 관심 있나? 네, 과장님 말이 맞는 것 같아요.
이대리는 삐져서 돌아가 버리는데
헉, 진짜 맛있겠다.
데크시 먹고 싶다고? 좋았어.
과장님, 데크시를 왜 이렇게 많이 샀어요?
다 같이 나눠 먹으려고. 자, 다들 먹고 싶은 거 골라.
과장님, 너무 무리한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나 데크시 회원이라 할인 받았어.
여자의 취향을 몰라 이것저것 다 사온 남자는 뿌듯해한다.
김 과장님, 내 취향 어떻게 알았어요? 이거 좀 드셔보세요. 완전 맛있어요.
응, 나도 하나 먹고 있어.
그거 제 건데요.
얘 설마 김 과장님 좋아하나? 홍현주, 감히 내가 찜한 남자한테 눈독을 들여? 가만 안 둬.
질투에 눈이 먼 이대리는 여자를 골탕 먹이려 일을 꾸미는데
이걸로 내쫓아야지. 홍현주, 넌 오늘로 끝이야. 현주 씨, 이번 제안서 현주 씨가 수고 많았어. 계약은 현주 씨가 가서 해.
저 아직 정규직도 아닌데요?
우리 회사는 실력 본다. 잘해봐.
감사합니다.
그리고 회장님도 내일 오셔. 완전 제대로 준비해.
네, 물론이죠.
회장님 죄송합니다. 계약서 다시 확인하느라 늦었어요. 혹시나 해서요. 이쪽은 새로운 홍현주 씨 담당자입니다.
자, 그럼 모두 회의실로 들어가지.
잠시 후 이대리는 계약서의 서명을 초록색으로 바꿔치기해서 건네준다.
계약서입니다.
이게 뭡니까?
초록색 서명을 발견한 거래처 사장은 계약서를 던져버리고
예?
녹색 펜으로 서명했습니까? 이게 유치원 놀이입니까?
전 검정펜 썼어요. 분명히요.
이런 협력 태도라면 계약 파기입니다.
이때다 싶은 이대리가 따지기 시작하는데
홍현주, 수천만 원짜리 계약을 망쳐? 네가 뭔데?
잠깐, 나 옆에서 봤어. 확실히 검정펜이었어.
김 과장님, 설마 이 여자애 좋아해서 편드는 거예요?
난 진실을 말했을 뿐이야.
이런 애는 당장 해고해야죠. 배상까지 받아야 합니다.
배상, 해고, 너 지금 누구한테 그러는 건지 알아?
네?
현주는 내 딸이야. 감히 내 딸 자르겠다고?
회장 말에 이대리와 김 과장은 깜짝 놀라 얼어버린다.
아빠, 이건 제가 해결할게요.
현주 씨가 정말 회장님 딸이라고?
그날 강가에서 혼잣말하던 날이 첫 출근이었어요. 아빠가 드론으로 지켜본 거예요.
김 과장이랑 결혼할래?
네, 좋아요.
순애보적인 남자에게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